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필라테스 강사 일을 하고 있는 20대 초반 박예린이라고 합니다. 28살. 제가 아직 20대 <laughs> 초반이라 가지고 사실 조금 멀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저희 엄마가 다 금방이라고 하긴 하시더라고요. 지금보다 많이 성숙하고 뭔가 마음적으로도 좀 단단하고 일적인 부분에서나 사람을 상대하는 그런 관계에 있어서도 조금 더 성숙해져 있는 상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지금 하고 있는 분야에서 조금 더 <laughs> 알려져 있거나 노하우가 다양하게 생기면서 조금 노련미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조금 생기지 않을까요? 늙었을까 봐. <laughs> 피부가 처지고 <laughs> 주름이 생기고 아무래도 같은 얼굴이더라도 티가 나잖아요. 조금 좀 성숙하다, 나이가 조금 있어 보인다, 이게 좀 보이다 보니까 사실 지금도 제 나이로 안 보시는 분들이 사실 조금 많기는 하신데 그때 되면은 동안 얼굴이 되어 있을지 나이를 더 많게 보실지 <laughs> 그게 조금 걱정돼요. 제가 사실 원래 트러블이 막 그렇게 자주 나는 편은 아닌데 이게 면역력이 조금 떨어지거나 수면, 잠을 조금 못 자거나 그러면은 되게 엄청 오도도도 올라오더라고요. 그때부터 이제 좀 잠도 잘 자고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조금 하고 있죠. <laughs> 좀 다르더라고요. 뭔가 피부 안색이라던가 이게 술을 먹어서 <laughs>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눈가에 주름? 이라던가 뭐 딱히 안 해도 광나고 막 반짝반짝거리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좀 잠을 좀 잘 자야지만 조금 피부 상태 컨디션이 조금 좋은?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요즘에 조금 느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, 조금 뭘 먹어야 되나, 관리를 더 열심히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깔끔하게 깎아서 엄청 상큼해요. 제가 다른 석류 콜라겐을 먹어봤었는데 그거보다 엄청 댕댕하다 해야 되나? 그렇더라고요. 제가 듣기로는 그 자몽이랑 같이 들어가 있다 들었는데 맛이 다른 콜라겐보다 좀 다채롭다 해야 되나? 되게 맛있어요. 약간 건강기능식품이라서 맛없다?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진짜 간식 먹는 느낌? 원래 하루에 하나 먹는 건가요? 그리고 좋은 게 그거 같아요. 땡땡하다 보니까 꽉 차있다는 느낌 받았거든요. 쉽게 으깨지지 않는다? 보통 콜라겐은 그냥 뜨뜻미지근? 그냥 그렇잖아요. 근데 요거는 시원해서 더 좋았어요. 먹기가.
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뭔가 이 아이스팩과 함께 담아서 오는 약간 이런 섬세함? 그런 것 때문에 오, 여기는 이렇게 시원하게 배송해주는 것까지 생각해주네? 이렇게까지 생각할 것 같아요. 인터뷰를 하면서 28살에 내가 어떤 모습일까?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을까? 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. 근데 그런 걸 생각하면서 아, 내가 이 나이 때는 좀 이랬으면 좋겠다. 그러려면은 이렇게 살아야겠다. 라고 조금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좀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고, 저희 28밸런스 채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, 댓글, 그다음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완전 강추!